잠깐 룰 설명 타임. 매판 팀은 랜덤으로 구성되며 꼴찌팀은 점수를 받습니다. 획득한 점수만큼 핀볼에 본인 닉네임을 추가하고 추첨을 통해 한 명이 벌칙을 받게 됩니다. 그럼 설명 끝. 바로 가보자고.
이제 <laughs> 주는 거야? 오케이, 내가 퍼펙트 줄게. 이겼다. <laughs> 날려버려. 좋아. 조심해, 조심해. 조심해, 나이스. 뒤에 녹은 사람 없지? 천천히야, 천천히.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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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오케이, 좋다. 와빠 가자. 와빠 할 수 있어. 아까 보니까 잘하더만. 아까 보니까 진짜 되게 잘했어, 진짜. Let's go. 좋아. 천천히. 좋아요? Nope. 잠깐만. 천천히. 괜찮아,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제발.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오, 나이스. 오, 나이스 팅커벨. 아, 이건 꼴등 절대 아니다. 누가 1등이야? 꼴찌 일지훈. <laughs> 이러면 우세은 꼬꼬대가 아니야? 일지훈 이렇게? 더 가자. 아! 아니! 예? 아, 죄송해요. 아, 잠깐만, 할 수 있어. 비밀로 꼴찌 먹어가지고. 템 먹어. 오, 나이스. 우리가 달린 거 아니야 이거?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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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아, 잠깐만. 천천히, 비밀로 천천히. 뒤에 다 녹았어. 저 우세은 꼴찌거든 지금? 근데 우세은 각인가? 어? 어, 아빠? 아, 우세은 인코스. 와, 인코스. <laughs> 와빠 우세은. <laughs> 와, 인코스 와빠. <laughs> 우세은 대박. 우세은 송경호 <laughs> 이겼다. 네. 완전 삐비. 이거 올라가는 길에 깜상이 더 조심해. 올라가는 길에 조심해. 올라가는 길에 두더지 있어. 올라가는 길에 두더지. <laughs> 나이스. 저 먹자. 나이스. 아, 괜찮아. 아, 잠깐만. 탈진.
Nope.
아, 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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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아, 좆됐다. 우리 선턴 예열 해줘야 된다.
마지막 바퀴.
빨고니까 분노 쓰면 되겠다. 잠깐만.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어? 예율씨? 아니, 잠깐만. 이거 맞냐고?
Nope.
아니! 아니! 예율 뭐야? 꺽이 아니지? 너 내 눈을 의심. 예율 혹시 피곤한 거 아니지? <laughs> 어? 왜 바로 풀려? 잠깐만. <laughs> 응, 와봐.
쭈빼기.
<laughs> 응? 꼴 작성시켰어. 가자. 오, 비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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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여주나? 어, 과연? 아, 이거 아깝다. <laughs> 찐 존나 웃기네. <laughs> 1층 비비 와빠. 지현아, 할 수 있어. 너 원래 존나 잘하는 사람이잖아.
Nope.
잠깐만. 슈. 나이스. 좋아요. 괜찮아 괜찮아. 천천히. 아, 아니. <laughs> Nice nice nice. 이거 잠깨? 잠깨 과연? 오, 팅커벨인데? 아, 까비. 마지막에 대포 떴으면은. 오, 아, 좋은데? 방금은? 걱정하지 마. 나이스. 실쿤 이거 그냥 잇따라고 분노 써도 돼. 안전하게.
Nope.
어? 이렇게 떨어지는 소리는 아니었는데. 나이스 팅커벨? 좋은데? 천천히 천천히. 이제 끊긴다 끊긴다. 공 조심해 공 조심해. Nice <laughs> nice nice. 실쿤 왜 이렇게 잘해? 미치 1등까지. 우세는 왜 꼴찌? <laughs> 실쿤 너 왜 이렇게 잘해? 세은아, 드라마 꺼라 이제. <laughs> 비비 괜찮아, 할 수 있어. <laughs> 비밀한테 생기 낚였다가 비밀로 지나가니까 쏘기. <laughs>
Nope.
어, 비비 천천히. 아, 비비 그냥 간다.
한번 시도해봤다가 바로 포기쇼. 오, 좋은데. 잘했다. 인정. 저 점수 미리 올려라 이제. 근데 아직 몰라. 바로 앞에 있어서. 진짜 아직 몰라. 아직 몰라. 아직 몰라. 아, 아직 모른다 근데. 진짜 아직 몰라.
장비를 정지합니다.
아, 오세요.
빨리 가야겠어.
세니 드라마 거라고 했지.
노력이라도 좀 하는 게 어때?
항상 너 블럭하다 존나 잘하잖아. 어. 괜찮아. 떨어지는 거 훨씬 낫잖아. 괜찮아. 천천히 하자, 천천히. 나이스. 어? 분노 루트인가? 오케이. 가자. 꼴찌는 안 할 것 같은데? 비밀, 아, 비밀? <laughs> 아, 이건 너무 그거잖아. 비밀! 아직 몰라, 아직 몰라, 아직 몰라, 아직 몰라. 지금 우선 저기 있어. Oops.
술식으로 가볼까?
<laughs> 포기했어. <laughs> 존나 빨리 썼거든? 어? 이거 빨리 썼단 말이야? 지금. <laughs> 자, 가보겠습니다. 형상 통과다. 저 우세한데 대지형. <laughs> 대지형 각이다. <laughs> 대지형. <laughs> 얼굴 웃기지 마, 얼굴도. 오케이.